예주를 이렇게 정면으로 보고 있다니. <laughs> 아유, 오늘 예주하고 저하고 이렇게 한 사람으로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고, 저도 제 인생에 너무 하여튼 전 뭐 중요한 일이 있다고 생각, 순위가 있고 뭐가 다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런데 제 인생에 아주 중요한 한 가지가 생겼어요. 이 사람을 더 깊이 아는 일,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없는 이 사람이 나다. 이걸 더 매일매일 아는 일, 매일매일 이 사람으로 사는 일, 이게 제 인생에 제일 중요한 한 가지 일이 됐어요. 그래서 너무너무 하여튼 그렇게 되니까 인생이 너무 <laughs> 너무 너무 쉬워. <laughs> 너무 하여튼 옆풀떼기 붙는 게 별로 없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너무 신기한 일이 매일매일 <laughs> 발생하고 있는 것 같고, 저는 이제 이 집회 중에 오늘 예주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음 이렇게 이 부분을 했는데, 목사님이 말씀 중에 성경 66권이잖아요. 성경을 다 알아도 이 한 사람을 모르면 땡이고, 성경을 다 몰라도 성경 안에 있는 내용 아무것도 몰라도 이 한 사람을 알면 된다. 저는 그 말씀이 너무 할렐루야 했고, 목사님 제가 그 사람을 알게 됐어요. 목사님 제가 그 사람을 만났어요. 목사님을 이 자리에서 만났어요. 목사님이 버릴 건 확 버리고 취할 건 취해라 <laughs> 이렇게 말씀하셨는데, 제가 저도 버리려고 버린 건 아닌데 하나를 확 취하니까 나머지는 다 그냥 버리게 됐어요. 아니 그렇게 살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하여튼 너무 신기한 일이 제 인생에도 벌어졌고, 그렇다고 제 인생 제가 이렇게 일상생활을 사는 걸 안 사는 건 아닌데, 이상하게 이제 이렇게 예주처럼 또 이제 주변에서 교제하는 자매들, 형제, 이제 이렇게 언니들이나 이제 동생이랑 이제 교제를 하게 되면 이 이야기를 할 때가 제일 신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저도 이상하게 이 이야기를 할 때 내가 살아있고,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, 얘가 듣든지 말든지 알든지 모르든지 저도 그냥 이야기를 하게 돼요. 근데 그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상대방도 수긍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알든지 모르든지 내가 입을 벌려서 이 사람을 선포하는 게 나도 살고 나를 만나는 사람도 살게 하는구나. 이런 걸 요즘에 더욱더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, 어떻게 제 인생에 저는 아까 쟤는 하여튼 믿음이 많았다고 했는데, 저는 종교생활 오래 했어도 믿음이 뭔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. 뭘 믿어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. 하나님을 믿지만 예수를 모르니까 내가 뭘 믿고 있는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근데 목사님을 만나고, 예전에는 목사님이 좋아서 여기까지 왔는데, 목사님이 정말 이 복음을 딱 선포하시니까 목사님에 대한 신뢰가 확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야, 믿음이 이럴 때 생기는 거구나. 내가 목사님과 내가 한 사람으로 만나질 때 믿음이 생기는 거였구나. 그래서 제가 이제 믿음이 막 생기는 사람이 된 거예요. 이제 믿음이, 야, 내가 전에 믿음이 하나도 없었던 사람이 내가 요즘 너무 알아줘요. 목사님에 대한 믿음, 교회 이 말씀, 이 사람을 선포하는 사람들에 대한 믿음, 뭐 하나니까 당연히 믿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야, 참 이 자리를 아는 것만이 내가 할 유일한 일이구나. 이렇게 이제 요즘 더 깊이 알아줘서 너무 감사하고, 오늘 예주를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한 사람으로 만나게 돼서 너무 즐겁고, 네, 그 이하 우리 일상에서 일어난 많은 에피소드는 다 저를 <laughs> 포함한 일이기 때문에, 네, 하여튼 우리 인생이 이 사람을 만나서 해방됐습니다. 네, 주님을 찬양합니다.
예주 이야기 듣다 보면 그냥 진짜 시간이 언제 지나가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저는 약간 의무적인 그런 습성이 있어요. 그래서 의무적으로 찬양을 하고 <laughs> 숙제하듯이. 예. 아, 내가 찬양이 끝나는 날 내 죽는 날이라고 알고 있어요. <laughs> 인생 완전하게 지어져 천사성분 아니야. 인생 완전하게 지어져 천사성분 아니야. 사람 위치 부끄럽게 안 여겨. 사람 위치 당당하게 선포해. 아까 예주자매 그 말씀 속에서 세상에서 열등감 속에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으로 살아왔다 그랬잖아요. 저는 뭐 그만큼은 아니지만 나름 이렇게 살아왔다고 생각했어요. 아까 다혜자매는 그 이야기를 듣고 교회 안에서 자존감이 더 떨어졌다 그랬잖아요. <laughs> 자존감 없는 상태에서 왔는데 저는 그렇지는 않았는 것 같아요. 그냥 목사님이 하라 그러면 아까 우리 저 누구지? 종원이 형제가 그랬잖아요. 기열이 형은 막 지하철에서도 <laughs> 하고 막 저는 막 그런 어떤 의무감으로 숙제하듯이 막 했어요. 예, 조금 이렇게 무대뽀적인 그런 게 있어가지고 또 뭐 이렇게 전도하자 그러니까 또 전도하러 나가고 막 또 목사님이 이 산이 아니라 그러니까 또 내려와가지고 또 내려오지 못하는 산이 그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왔어요. 야, 근데 이번 산은 진짜인 것 같아. 몰라, 목사님이 <laughs> 이번 산이 이거 아니대 이렇게 하면서 또 다른 산을 가야 된다 이렇게 하면 또 갈지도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그렇게 왔으니까 이번 산도 그럴 줄 알고 지금 가는 거잖아요. 내려오지 못하는 산이 진짜 산이야. 지금까지는 아니었어. 아니니까 왔잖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정말 이 자리만이 예주나 여기 있는 사람하고 한 자리에서 만나는 자리잖아요. 다른 자리에서 뭐 만나는 자리 있나요? 없어요. 그죠? 참, 이 자리로 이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